뿅! 어서오세요. 지난 시간에 밤의 소리 어디까지 나왔냐면요. 영상을 찍어서 회사 홈페이지에 올렸죠. 그리고선 밤에 밤의 소리들은 거두어 가시고 낮의 소리들을 들려주소서 이렇게 외우다가 잠이 들었어요. 이어서 읽을게요. 문화동 전체, 아니 시청 전체가 술렁이고 있다는 걸 느꼈지만 무심한 척 종합자료실 데스크에 앉아 컴퓨터를 켰다. 업무에 집중하려 애썼다. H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도서관장이 나를 부른다는 전갈이 왔다. 관장은 책상에 앉아있다가 유연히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보았다. 사십 대 후반인 여자 관장은 무척 수다스러운 편이었지만 상당히 정치적인 인물이라는 평을 듣고 있는 사람이었다. 윗선들한테는 정색을 하고 깍듯하게 대하며 최대한 말을 아끼는 편이었다. 부하 직원들에게 일을 다그치고 독려할 때는 걸걸한 목소리로 끊임없이 농담을 섞어가며 하는 베테랑 공무원이었다. 관장이 책상 쪽으로 오라고 손짓을 한다. 이어 흰 종이에다 글자를 적어 내게 보여주기도 하며 입을 크게 벌려 천천히 말한다. 여기에 도서관에서 일한 지 삼 년 됐지요? 네. 뭐 불편한 점은? 가령 동료들과 불편하다든가 소통이 잘 안 된다든가. 곧 특채가 있을 예정인데 오희명 씨는 내가 특채 대상자로 적극 추천할 생각입니다. 시청 게시판에 올라온 동영상은 오늘 아침에 삭제되었습니다. 그래도 일파만파로 인터넷 포털 검색어 일 위로 올라있군요. 외국 리얼 동영상을 흉내낸 배우 지망생들의 설정된 동영상이라는 기사가 나갈 겁니다. 오희명 씨 생각은 어떤가요? 나와 생각이 다르다면 지금 말해주세요. 그럼 나와 생각이 같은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곧 인사이동이 있을 겁니다. H는 감봉 처리되며 면단위 도서관으로 발령이 날 겁니다. K는 당분간 정직 후 강원도 산중으로 파견 근무 보낼 겁니다. 시청 구내 식당에서 점심을 먹을 때나 엘리베이터를 탈 때 사람들은 나를 보면 당황해하거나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홍해의 물이 갈라지듯 나를 피해 양가 벽 쪽으로 붙었다. 어떤 사람들은 손가락으로 나를 가리키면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속닥거렸다. 저 여자가 미스 베토벤이야? 귀머거리 사서 말이야. 응, 맞아. 바로 저 여자야. 미스 베토벤 성깔이 장난 아니네. 아휴, 소름 돋아. 상종을 말아야겠어. 원래 장애인들은 콤플렉스 덩어리들이야. 그들의 입모양을 보고서 읽어낸 내용들이다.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편의점에 가서 맥주를 몇 캔 샀다. 편의점 앞 테이블에 앉아 맥주를 마신다. 근무 내내 누구도 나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 누구도 내게 눈인사를 건네지 않았다. 나는 귀 하나만 없는 게 아니라 직장이든 어디든 이야기 나눌 사람 하나 없다. 미스 베토벤이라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부르는지도 몰랐다. 아다다, 어버버 라고 부르지 않은 것만도 다행한 일이었다. 빨간 셰퍼드라는 학창시절 별명보다는 천배, 만배나 그럴싸한 별명이었다. 고등학교 때 별명은 빨간 셰퍼드였다. 졸업식 날이 되어서야 내가 그동안 빨간 셰퍼드라고 불렸다는 걸 알게 됐다. 교장실 앞 복도에 꿈은 이루어진다, 하면 된다 라는 글귀가 씌어진 액자에 나는 빨간색 라카 스프레이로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써놓았다. 얘, 한여름인데 머리를 좀 묶는 게 어떠니? 보는 사람이 다 덥다 얘. 누가 네 귀만 쳐다보고 다닌다니? 이젠 콤플렉스에서 벗어날 때도 되지 않았니? 라고 말한 이십 대 여교사 자동차에는 개보지 라고 빨간색 라카로 도배를 해놓았다. 그 후 누구도 나를 건드리는 사람은 없었다. 건드리면 물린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격렬하게 저항하지 않으면, 먼저 공격하지 않으면 슬픔은 머리카락처럼 자라나고 불행은 밤처럼 점점 짙어간다는 걸 나는 이미 열일곱 살에 알아버렸다. 톡, 톡, 톡. 옆 테이블에서 나는 소리이다. 비니 아래로 굵게 웨이브진 머리카락이 목덜미까지 내려오는 어떤 남자가 한 손으로 캔맥주를 마시며 다른 손으로 볼펜을 쥐고 테이블을 찍어댄다. 차 소리에 묻혀 다른 사람들은 들을 수 없겠지만 나는 또렷하게 들린다. 매일 밤 듣던 익숙한 소리이다. 바로 천오 호에서 나던 소리이다. 남자를 물끄러미 쳐다본다. 무척 해사한 얼굴이다. 이십 대 후반쯤 큰 키에 마른 남자다. 남자는 왜 뭐든 자꾸 찍어댈까? 다들 일을 하러 나간 낮에도 저렇게 찍어댈 게 분명하다. 다들 잠을 자는 밤에도 수시로 무언가를 톡톡톡 찍어대는 남자가 있다는 걸 주민들은 모를 것이다. 밤에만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여자가 그 청년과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살고 있다는 것도 역시 주민들은 모를 것이다. 피식 헛웃음이 났다.
후두둑. 갑자기 비가 쏟아지자 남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빠른 걸음으로 주공아파트를 향해 갔다. 나도 엉거주춤 일어나 편의점에서 산 비닐우산을 들고 남자를 뒤따랐다. 남자가 삼백일 동 중간 현관문으로 사라졌다. 내가 사는 동이다. 나도 중간 현관문으로 들어섰다. 그는 보이지 않았다. 엘리베이터가 십 층에서 잠시 섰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오고 있었다. 남자 멱살을 잡고 당신이 뭔가를 두드리고 던져대는 소리 때문에 잠을 도통 잘 수 없다고. 제발 소리 좀 내지 말아달라고. 한 번만 더 소리를 내면 당신을 사나운 개처럼 물어버릴지도 모른다는 말을 해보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빗소리가 실내에 가득 찼다. 너무 크게 들려 고막이 찢어질 것 같았다. 이어폰으로 막는다. 순전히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다. 빗소리를 듣다 까무룩 잠이 들었다. 벽 너머에서 무언가 벽을 향해 끊임없이 던지는 소리가 들린다. 종이 조각이나 과자 봉지, 티슈 조각처럼 아주 가벼운 물건들을 던지는 소리이다. 탁, 탁, 탁. 이어 벽을 향해 끝이 뾰족하고 날카로운 걸 던지는 소리가 난다. 오른쪽 귀를 틀어막은 작은 손뭉치는 어디로 빠져버렸는지 없다. 머리가 터질 것만 같다. 가디건을 걸치고 천오 호로 향한다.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다. 초인종을 연속적으로 누른다. 문이 열린다. 문 뒤로 보이는 실내는 캄캄하다. 아까 편의점에서 봤던 파리한 얼굴의 남자가 엉거주춤한 자세로 경계의 눈빛을 하고 서 있다. 제멋대로 흐트러진 곱슬머리가 목덜미를 덮고 있어 베토벤을 연상시켰다. 뭐, 무슨 일이죠? 천사 호 사는 사람이에요. 벽에, 그러니까 벽으로 던지지 말라고요. 뭐, 뭐, 무얼 더, 던, 던지지 말라는 거죠? 남자는 말을 더듬거렸다. 평소 긴장하면 나타나는 말버릇인 것 같았다. 그러니까 물건들을 던지지 말라고요. 휴지나 종이, 과자 봉지, 뾰족한 기구 같은 것도요. 책상 위도 두드리지 말라고요. 나는 다소 짜증스럽다는 듯 빠른 속도로 말을 건넸다. 그, 그, 그 소리가 들려요? 그 소리들이 드, 들, 들린단 말인가요? 남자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다. 무척 순진해 보이는 눈이다. 나의 침묵이 어색했던지 그가 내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정말로 천사 호 사는 거 맞아요? 다 당신도 환청을 듣는 건가요?
정말 그 소리들이 다 들려요? 죄송합니다. 죄, 죄, 죄송합니다. 남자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다. 갑자기 맥이 풀렸다. 남자는 대기에 떠있는 공기 앞에서도 고개를 못 들고 굽실거릴 사람이었다. 내가 풋 웃음을 터뜨리자 남자는 뜨악한 표정을 지으며 말없이 문을 닫았다. 남자는 자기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씩씩거렸다. 아까 파리한 표정으로 말소리를 더듬으며 나를 경계의 눈빛으로 쳐다보던 것과는 대조적인 행동이었다. 벽으로 자꾸만 무엇을 더 던져댔다. 나중엔 베개며 생수병을 던지는 소리가 들렸다. 별 귀신 같은 여자 다 보겠네. 취업 재수생들이 환영과 환청에 시달린다 그러더니 모르는 여자까지 날 우습게 보네. 그래, 우습게들 보라고. 다 그놈 때문이야. 그놈 때문에 뭐든 안 되는 거라고. 나를 어느 직장에서 받아주겠냐고. 나는 벽을 탕탕 쳤다. 남자가 캔을 벽으로 던졌다. 나는 더 세게 벽을 탕탕탕 쳤다. 남자가 이번엔 백팩 크기만한 물건을 벽으로 던졌다. 나는 더 세게 오랫동안 벽을 쳤다. 매일 밤마다 그와 나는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교전을 벌였다. 탁탁탁. 그가 먼저 공격을 해오면 나도 이어 탕탕탕 반격을 해댔다. 어떤 날은 새벽까지 이어지기도 했다. 초인종 소리에 문을 여니 천오 호 남자가 서 있었다. 남자는 우물쭈물 한참을 망설인다. 남자의 얇은 입술이 앙 다물고 있어서 더 얇아 보인다. 소, 소, 소리 들리는 거 말이에요. 그것 좀 조금만 참아주면 안 되나요? 나는 곧 사, 사, 사라질 계획이거든요. 남자의 목소리는 모기 소리만 했다. 순간 이상한 느낌이 치밀어 올랐다. 이웃의 고통, 고민을 함께 나누진 못하더라도 최소한 들어주기라도 해야 한다는 빌어먹을 책임감 비슷한 감정 말이다. 우리 술 한잔 할래요? 옥상으로 가요. 나는 맥주 네 캔과 새우칩을 들고 옥상으로 갔다. 잠시 머뭇거리던 남자도 뒤따라왔다. 녹색 우레탄 방수 포장이 되어 있는 옥상 바닥으로 굵은 빗방울이 떨어졌다. 남자의 옷이 젖어가고 있었지만 그는 고개를 조금 숙이고 밤거리를 내려다보았다. 그의 머리 위로 우산을 받쳐주었다.
맥주 네 캔을 남자 혼자서 다 마실 동안 우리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술이 들어가니 남자는 놀랍도록 침착했다. 말을 더듬지도 않았다. 매일 밤 환청을 들어요. 죽여라, 죽여! 너를 구타하고 추행까지 한 놈을 죽여라! 하는 소리요. 그놈을 죽여야 네가 산다. 이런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요. 밤엔 유독 더 자주, 더 선명하게 들리죠. 나는 그 소리를 밤의 소리라고 불러요. 뜻밖의 말에 내 몸이 움찔했다. 밤의 소리 라는 말에 다리가 휘청거렸다. 사라지기 전에 누굴 좀 죽을 만큼 혼내주고 싶어요. 나는 어디서나 왕따였어요. 학교에서도 군대에서도 집단 구타와 놀림을 당하고 성추행까지 당했죠. 그중 나를 가장 괴롭혔던 놈을 찾아 죽이고 싶어요. 그런데 나는 생각과는 달리 남 앞에서는 말도 제대로 못해요. 더듬거리기나 하죠. 찾아가서 욕이라도 실컷 퍼부어줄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어요. 곧 사라질 것이니 소리나는 것을 참아달라는 남자의 말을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어쩌면 남자는 관심을 끌고 싶은 건지도 몰랐다. 계획적으로 나에게 접근하기 위한 건지도 모를 일이다. 죽을 거면 그냥 죽지. 나에게 말하는 의도는 뭔가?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고 공공연하게 말하는 의도는 또 뭔가? 라는 말이 목구멍 아래까지 치밀고 나왔지만 차마 뱉을 수는 없었다. 어쩌면 남자도 분노와 슬픔을 어떻게 밖으로 표출해야 할지 모르고 있을 수도 있다. 빗소리는 굵어졌다 가늘어졌다 했다. 병원에는 가봤어요? 가면 뭐해요. 이미 군병원에서 진단받은 신경증 병력 때문에 취업도 안 되는 판국이에요. 그놈을 죽이고 싶을 때마다 책상을 볼펜으로 찍어대고 화살을 벽걸이 다트에 던지는 게임을 하죠. 남자는 이십오 층 옥상 아래 밤거리를 하염없이 내려다보았다. 거리에는 자동차 불빛들이 강물처럼 흐르고 있었다. 남자와 옥상에서 내려올 때엔 빗줄기가 가늘어졌다. 집으로 들어서자마자 침대 위로 몸을 던졌다. 아파트 뒤편 산책로에서 새소리가 들려왔다. 앞집 거실에서 여섯 시 아침 뉴스 소리가 들리는가 싶더니 모든 소리들이 점점 희미해졌다. 나는 잠 속으로 빠져들었다.
도서관에서 유일하게 내게 말을 거는 사람은 도서관장뿐이다. 관장은 걸걸한 목소리로 내게 농담을 걸어오곤 했다. 희명씨, 세상에서 제일 쉬운 숫자가 뭔지 알아? 내가 고개를 가로저으면 에이, 그것도 몰라. 십구만이야. 십구만. 그렇게 심각한 얼굴로 앉아있지 말라고. 뭐든 즐겁게 편하게 생각하라고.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한물간 유머를 쾌활하게 잔뜩 풀어놓고 가곤 했다. 직원들은 모두들 서로 짠 듯이 나를 외면했다. 내가 보고서를 들고 복도를 걸어갈 때나 구내 식당에서 눈이 마주칠 때면 그들은 하나같이 나를 피했다. 누군가는 대놓고 말을 하곤 했다. 장애인 특혜로 들어온 주제에 주제 파악도 못해. 무서워서 피하나 뭐? 더러워서 피하지. 천오 호 남자는 여전히 무언가를 벽이나 바닥으로 던졌다. 컵라면과 햇반 빈 용기 등을 벽으로 던지는 소리가 자주 들렸다. 끝이 뾰족한 걸 연속적으로 던지는 소리도 들렸다. 남자의 긴 한숨이 벽을 타고 넘어왔다. 남자는 온종일 방에 틀어박혀 무엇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책상을 볼펜으로 샤프로 신경질적으로 찍어댔다. 저녁 산책 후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몇 주가 지났는데도 여태 문자 한 통 없는 조 실장을 떠올렸다. 내일은 내가 먼저 연락을 해봐야지 하는 생각들로 머릿속은 어지러웠다. 선뜩한 기운에 눈을 떴다. 잠결에 아주 익숙한 소리가 들렸다. 생살을 찢어 뜯는 듯한 소리였다. 오래전 들어봤던 소리였다. 방문 틈새를 테이프로 붙이는 소리. 창문 네 모서리를 테이프로 꼼꼼하게 붙이는 소리. 테이프를 벽으로 힘껏 던지는 소리. 침대에 털썩 눕는 소리. 흐느끼는 소리. 쿨럭쿨럭 기침소리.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는 소리. 엄마가 내 옆에 누웠다. 아빠의 제사를 지내고 엄마가 제기들을 씻어 큰 박스에 차곡차곡 쟁여두는 걸 보고 나는 잠이 들었다. 잠결에 엄마의 긴 한숨소리가 들렸다. 이어 엄마가 테이프를 뜯어 어딘가에 붙이는 소리가 들렸다. 두꺼운 커튼을 닫는 소리도 들렸다. 엄마가 내 옆에 누워 나를 꼭 안았다. 엄마, 무슨 소리야? 아무 소리도 아니야. 얼른 자. 가슴이 답답해. 더 이상 말을 하기가 어려웠다. 연신 기침이 터져나왔다. 엄마도 기침을 했다. 엄마, 답답해. 곧 괜찮아져. 우리 모두 아빠가 계신 곳으로 가는 거야.
엄마는 내 가슴팍을 토닥였다. 엄마, 언니는? 희선 언니는? 나는 언제나 몸이 퉁퉁 불어 힘없이 누워있던 언니를 생각했다. 희선이는 아빠가 계신 곳으로 갔어. 더 이상 콩팥 투석을 안 해도 되는 세상으로. 그곳에선 병원비 걱정도 집세 걱정도 안 해도 된단다. 엄마의 목소리가 파들파들 떨렸다. 내 몸이 끝없이 방바닥 아래로 잠기는 것 같았다. 엄마가 계속 귀엣말을 했다. 희명아, 사랑해. 희선아, 사랑해. 엄마의 손이 내 얼굴을 어루만졌다. 엄마가 내 손을 꼭 잡았다. 엄마가 흐득흐득 울었다. 엄마의 울음소리가 가까이 들렸다가 아득하게 멀어져 갔다. 엄마가 내 손을 스르르 놓았다. 천오 호 초인종을 연거푸 눌렀다. 아무 기척이 없다. 경비실로 뛰어갔다. 천오 호에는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을 겁니다. 세 달 전부터 수도와 전기, 보일러가 다 공급 중단이 됐어요. 사람이 살고 있을 리가 없어요. 육십 대 중반의 경비원은 뜨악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아저씨, 급해요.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고요. 경비원이 마지못해 랜턴을 들고 의자에서 일어나 천오 호로 올라가는 동안 나는 열쇠 수리공을 부르고 일일구에 신고를 했다. 열쇠 수리공이 현관문을 열자 매캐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실내는 캄캄했다. 경비 아저씨가 랜턴으로 실내를 비추었다. 작은 방 문을 열었다. 아무도 없었다. 큰 방은 잠겨 있었다. 열쇠 수리공이 방문을 뜯었다. 쓰레기 더미가 나타났다. 방 안 가득 쓰레기통이었다. 쓰레기를 헤집고 경비원이 방 안으로 들어가자 침대에 사람이 늘어져 있고 머리맡에서 연기가 나고 있었다. 사방 벽에는 벽걸이 다트판이 빼곡하게 붙어 있었다. 일일구 구급차 소리가 들렸다. 온몸이 땀으로 젖었다. 남자를 구하느라 경비실로 천오 호로 헐떡이며 내달렸더니 기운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 침대에 고꾸라지듯 눕는다. 어쨌든 남자는 죽지 않았다. 다행이었다. 남자가 더 이상 밤의 소리에 시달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눈을 감은 채 손으로 벽을 더듬는다. 엠보싱 벽지에 자잘한 꽃잎들이 만져진다. 귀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벽을 몇 번이나 안타깝게 더듬는다. 여전히 꽃잎들만 만져진다. 천 개의 귀들이 사라지고 없다. 한 개의 귀도 만져지지 않는다. 사위에선 더 이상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밤의 소리들이 들리지 않았다. 나는 휴대폰이 머리맡에 있는지 확인하고선 이내 스르르 잠이 들었다. 나는 천오 호 남자와 나란히 옥상에 서 있다. 녹색 우레탄 방수 포장이 되어 있는 옥상 바닥에 서서 밤하늘을 둘 다 말없이 보고 있다. 남자는 겸연쩍은 듯 작은 소리로 말했다. 그, 그, 그쪽 때문에 살아났어요. 남자는 그쪽 덕분에가 아니라 그쪽 때문에 라고 말했다. 이봐요. 나 덕분에 살아났으니 이제부터 내가 그쪽에게 뭘 좀 가르쳐야겠어요. 다소 단호한 어투로 내가 말했다. 나 덕분에 라는 낱말을 유독 힘주어 말했다. 남자가 겁먹은 듯한 얼굴로 나를 흘끔 바라봤다. 고등학교 때 내 별명이 빨간 셰퍼드였어요. 빨간색 라카로 학교 복도, 자동차, 공중전화 부스, 어디에든 욕을 써댔어요. 나를 힘들게 하거나 곤경에 빠뜨리는 사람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공격이었어요. 만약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나도 그쪽처럼 죽으려고 시도했을 수도 있어요. 자, 내가 말하는 대로 따라해봐요. 지금부터 매일 욕을 몇 개씩 가르쳐 줄게요. 쉬운 것부터 할게요. 자, 큰 소리로 따라해보세요. 존나! 베토벤이 킥킥거렸다. 그 욕은 나도 알아요. 아는 것과 소리내어 말하는 건 달라요. 자, 한번 해보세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웨이브진 숱 많은 머리카락이 밤바람에 보기 좋게 휘날렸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쳐다보자 별들이 반짝였다. 수도 없이 바라봤던 익숙한 풍경이었지만 오늘은 어쩐지 별들이 귀처럼 보였다. 수없이 많은 귀들이 내게로 쏟아져 내렸다. 수천 개의 귀들이 어깨, 머리카락, 팔, 다리에 내려앉았다. 한쪽 귀 없이 인생을 살아가야 할 내게 수천 개의 펄럭거리는 귀들이 내 귓불, 목, 어깨를 차례로 애무했다. 어쨌거나 우리는 존나, 존나, 씨발, 씨발 하며 공격적 수비 연습을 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 조 실장에게서 문자가 와준다면 존나 행복한 밤이 될 텐데 말이다.
여기까지예요. 이번 이야기는 의외로 훈훈했는데요. 마지막이. 당선 소감 여기 한번 볼게요. 당선 소감도 좋아요. 이제부턴 소설을 더 많이 사랑해도 된다. 밤이고 낮이고 사랑해도 된다. 눈발이 수줍은 듯 고즈넉이 날린다. 겨울철이라도 눈 구경을 좀채 할 수 없는 지역이라 무척 반갑다. 저녁은 빨리 오고 한 해는 더 빨리 저물어 마음 한켠 씁쓸해지는 셈이채 만난 눈이라 더욱 반가웠는지도 모르겠다. 눈발이 흰 치맛자락을 펄럭이며 강물 속으로 뛰어내리는 모습을 무연히 바라보다가 눈 내리는 겨울강을 따라 걸었다. 그제야 내가 며칠 내내 오지도 않을 당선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알았다. 며칠 내내 끊임없이 울음을 참고 있었다는 것도 알았다. 오지도 않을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는 일보다는 쓰는 일을 두려워하지 말자며 기도를 하고 돌아서는 순간에 당선 소식을 들었다. 이제부턴 소설을 더 많이 사랑해도 된다고. 밤이고 낮이고 사랑해도 된다는 소식에 겨울강을 따라 기어이 눈물을 터뜨리고야 말았다. 낱말과 낱말, 문장과 문장을 부여하던 순간들은 행복하기도 했지만 힘들었다. 앞으로 더 힘든 순간들이 올 때면 겨울강을 따라 걷다가 끝내 울음을 터뜨렸던 순간을 기억하겠다. 내 가슴 속에 숨어있는 천둥처럼 터질 격음의 낱말과 문장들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 소설을 쓰겠다. 그리하여 오래 소설을 쓰겠다. 아주 오래오래 쓰겠다. 소설의 길에서 만난 내게 우주를 보여주셨던 선생님께는 존경한다는 말씀 올린다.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더욱 뜨겁게 소설을 사랑하겠다. 오래 두고두고 읽히는 좋은 소설로 보답하겠다. 당선 소감도 좋죠. 이번에 우리 불교신문에 이천십오 년 당선된 문서정 씨의 밤의 소리 읽어봤어요. 좋았죠? 그럼 읽어주는 예니밍 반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스슥!